처음에 중국에 함소아 한의원을 열었고, 그 다음에 미국에도 열었고요.
예.
근데 제가 거기서 너무 큰 쇼크를 받았어요. 지금과 같은 제도 하에서는 미래가 없겠다.
세상은 넓고 이상한 변호사는 많다. 특이한 이력을 갖고 남다른 활동을 하고 계시는 변호사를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볼 텐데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태평양 최혁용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제가 오늘 모시게 된 그 배경을 설명해 드리자면, 한의사를 하시다가 이제 변호사로 변신을 하셨어요. 네, 그 배경이 참 궁금하기도 하고 거기에 어떤 또 계기가 있었는지 거기에서 좀 의미를 우리가 찾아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먼저 한의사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원래 어릴 때부터 뭐 한의사를 꿈꾸셨던 건지 궁금합니다.
고등학교 다닐 때 절에 갔어요.
네.
그때 어릴 때 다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왜 태어났나, 어디로 가나, 인생은 무엇인가 막 이런.
고등학교 때부터 상당히 <laughs> 심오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군요.
네. 그게 뭐 한편으로 철학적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종교적일 수도 있고 그런 좀 형이상학적인 관심이 생겼어요.
네.
뭐 사실은 처음엔 교회도 갔고 뭐 어쩌다 보니까 제가 불교가 좀 더 저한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불교 학생회도 들어가고 절에도 다니고.
아, 예. 네.
그런데 이제 불교가 그 당시에는 동양학하고 많이 연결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증산도라든지 뭐 단이라든지 뭔가 그런 전통의 동양 사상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고, 그런 걸 공부할 수 있는 대학이 뭔지를 찾다가 한의대를 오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한의대를 졸업하시고 한의사가 되신 거죠?
네.
그래서 많이들 아마 많은 그 시청자분들, 독자들이 아실 것 같은데, 함소아 한의원을 차리셨어요.
네.
근데 이제 한의원도 그렇게 많이 이렇게 성공했지만 또 한방 제약 업체를 또 차리셨잖아요. 그것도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제 소아과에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애가 약을 먹어주는 거예요.
네.
애가 약을 안 먹으면 아무것도 못 하는데 한약 종류는 특히 맛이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제약 공장을 짓고 애들이 먹을 수 있는 맛있는 한약을 만들고 다양한 종류의 제형을 개발해보고 싶다.
네.
그런 욕심을 가지고 제약 공장을 짓고 제약회사를 세웠죠.
근데 이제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주 성공한 한의사분을 지금 내가 인터뷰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돌연 변호사로 <laughs> 이제 변신을 꿈꾸십니다. 그래서 로스쿨을 들어가게 되셨는데, 사실 그 과정이 저는 그 상황이 너무 궁금해요. 왜냐하면 이미 한의사로서 너무나 탄탄대로를 달리시는 그런 상황이었으니까 여기서 뭐 현실에 안주할 수도 있었을 텐데, 거기서 굳이 그 다시 고생길, 어떻게 보면, 그죠? 로스쿨이라는 또 경쟁에 뛰어드신 거 아닙니까? 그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우리나라 애들이 너무 좋아해 주니까, 만약에 한의학이 한국 아이들에게 효과가 있다면, 한국 아이들이 정말 만족할 수 있다면 중국 아이들, 미국 아이들, 짐바브웨 아이들, 유럽 아이들 누구든지 다 만족시킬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해외 진출을 시작했습니다.
어,
처음에 중국에 함소아 한의원을 열었고, 그 다음에 미국에도 열었고요.
예. 음,
근데 제가 거기서 너무 큰 쇼크를 받았어요. 저는 우리나라의 보건의료 제도가 굉장히 보편적인 제도라고 생각했어요.
어, 네.
왜냐하면 나는 이 공간에 있으니까, 이 영역 안에 있으니까.
음, 그렇죠. 우리는 한국에만 있었으니까. 네.
근데 중국을 갔더니만 중국에서 한의학을 향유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
미국을 갔더니만 미국의 보건의료 제도도 우리나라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어, 예.
그 속에서 제가 한국의 보건의료 시스템도 특히나 그 우리 안에서 전통의학을 향유하는 방식도 지금과 같은 제도 하에서는 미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에는 보건정책학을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보건정책학을 공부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석사까지 했어요.
아, 예. 아, 그럼 로스쿨 가시기 전에 이미 보건정책학 석사를 따셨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보건학 박사도 하고 이제 계속 공부를 더 해나가서 정말 우리나라에 맞는 보건의료 제도는 무엇일까, 또 그것을 달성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은 무엇일까, 이런 거를 연구를 해야 되는데 보건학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음, 네. 어,
제가 석사까지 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박사 또 포닥 이걸 계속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좀 능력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예.
또 한편으로는 사실은 정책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는 법과 제도의 문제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법학을 공부를 더 하면 오히려 이런 보건의료 정책과 관련해서도 더 나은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또 욕심이 생겼어요.
음, 아, 음, 아, 예.
그래서 법학 공부하려고 로스쿨 갔죠.
그렇군요. 그 이후에 이제 그러면 뭐 좀 보건정책 개혁이나 이런 제도의 어떤 개선 이런 걸 위해서 좀 이제 어떤 그림인가요?
제가 아까 중국과 미국을 가보고 그 제도를 보고 놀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국에도 전통의학이 있어요.
그렇겠죠?
당연하겠죠. 세계 최고의 전통의학이 있죠.
예. 네네.
그걸 공부하는 것이 중의대입니다. 그러니까 중의대라는 말이 한의대라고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그러네요. 우리 한국이니까 한의대고 중국은 중의대고, 예.
네, 중국은 중의대라고 합니다. 예. 중국은 중의대에서 중의학을 공부하고 졸업하면 중의사가 됩니다.
음.
우리나라의 한의사죠.
우리 한의사 되듯이, 예.
그렇죠. 서의대도 있습니다.
아, 서양의학을 공부하는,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의대죠.
그렇죠.
서의대를 졸업하면은 서의사가 됩니다.
예.
그런데 이 중의사와 서의사의 면허 범위는 똑같아요.
아, 할 수 있는 의술이 그러니까 똑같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독특하죠. 그렇습니다.
중의사나 서의사나.
예, 심지어 2년을 더 공부하면 중서결합의가 돼요.
아, 예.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의사, 한의사, 복수 면허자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근데 대신에 복수 면허자가 될 수 있는 공식적인 길이 있는 거죠.
예.
아예 추가로 2년을 대학원 과정에서 공부하면 중서 결합의가 되도록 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복수 면허자니까 당연히 중의학과 서의학을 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어, 예.
이 사람들의 면허 범위도 똑같아요.
할 수 있는 건 똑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런데 뭐가 다르냐?
예.
스페셜티가 다른 거예요. 각자의 전문 분야가 다른 겁니다.
음, 아, 이게 소비자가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중의학 전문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네, 뭘 더 잘한다.
이 사람은 둘 다 더 전문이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학문의 융복합 발전이 굉장히 쉽습니다.
음, 네.
대표적으로요. 북경에 가면은 광화문 의원이라고 했어요.
예.
중국에서는 병원을 의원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하루 내원 환자가 10,000명이 넘습니다.
아, 하루에 10,000명이요?
예, 하루에 10,000명이 넘어요. 이 병원의 가장 능한 분야가 백내장 수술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한방병원에서 한의사들이 제일 잘하는 게 백내장 수술인 거예요.
네. <laughs>
근데 그 백내장 수술을 그들은 중의수술법이라고 합니다. 한방수술이라고 해요.
음,
왜냐하면 그 백내장 수술용 메스를 끝을 휘어가지고 고대 중국의 황제 내경에 나오는 침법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메스를 활용해서 백내장을 보다 잘 수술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수술법을 중의수술법이라고 불러요.
네. 예. 음, 아, 네.
중국의 서의사들, 우리나라로 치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쓰는 주요 약물 목록에 1위부터 10위까지 중에 한 5개가 중약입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한약으로 만든 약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약으로 만든 의약품을 의사 선생님들이 쓰시고 한의사들은 자기들의 방법으로 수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그러니까 얼마나 다양한 방면에서 학문이 융합, 복합이 되고 있겠습니까? 너는 이것만 할 수 있고 너는 이것만 할 수 있다고 쪼개놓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네.
예, 우리 사회는 그게 아니라 의사가 침을 놓으면 감옥을 가고 한의사가 엑스레이를 찍으면 감옥을 가는, 그래서 쌍방간의 역할을 완전히 분리시켜 놨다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이 제도가 과연 얼마만큼 종속할 수 있을까 제가 의심이 됐던 거예요.
음, 아, 예.
미국을 갔는데 미국은 또 메디컬 스쿨이 있고 DO school이라고 했어요. 정골의대라고 부릅니다.
정골이요?
네, 정골의대가 우리나라로 치면 추나의학 같은, 예, 일종의 그 뼈를 맞추는 전통의학 같은 겁니다.
정형외과 같은 건가요? 아, 추나, 예, 예. 네. 음,
그런데 이 정골의대를 나온 정골의사와 메디컬 스쿨을 나온 MD와 또 면허 범위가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정골의대를 나온 정골의사도 이를테면은 응급의학과라든지 뭐 뇌신경외과라든지 이런 데 레지던트 지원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미국 의사 한 10% 정도는 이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학문이 다양한 방식으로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이 제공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쪼개놓은 거죠.
음,
쪼개놓고 각자가 각자의 역할만 하게 해놓은 거죠.
네.
이러면은 갈라파고스 군도가 되는 거죠.
예.
더 이상의 진화가 없는 거죠.
음, 네.
일본도 재밌어요.
일본은 의대가 한 80개 정도 있는데요.
예.
그 의대에서 의학도 한의학도 같이 가르치고 졸업한 의사는 한약도 쓰고 침도 쓰고 그게 모두 의료보험에 적용도 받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본에서 제일 많이 의사 선생님이 처방하는 한약이 대건중탕이라는 약인데요. 이 약은 수술 후 장유착 방지를 목적으로 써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수술 후에 장애 유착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약을 쓰는 상황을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쪼개져 있으니까.
그렇죠. 음,
중국에서는 침으로 마취를 하기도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침술 마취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쪼개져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도 어떤 형태로든지 이 의료가 통합이 되는 모양으로 가야 되겠다.
음,
그래서 쌍방 간의 이 반목하고 갈등하는 그림이 아니라 서로 간의 융복합 발전이 되고 국민을 향해서 오히려 서비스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체제로 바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음, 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되면 어떤 좀 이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의사와 한의사가 합쳐지게 되면 단기간에 빠른 속도로 의료 공급을 늘릴 수 있어요. 의사 숫자를 늘릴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통합된 의사는 1차 의료에 적합한 포괄적인 접근이 가능한 의사들이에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 의학과 한의학을 동시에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보건의료 시스템상의 큰 모순 두 가지, 의료 공급의 문제와 1차 의료 부재의 문제를 공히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의료 일원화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 과정에서 일단 이미 이제 면허를 갖고 계신 분들 간에는 또 의견이 엇갈릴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잘 또 설득하는 문제가 가장 큰 과제일 것 같은데, 혹시 그런 부분에서 어떤 또 묘안이 있으신가요?
대개 사람이 미래의 손실을 득보다는 훨씬 더 크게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쌍방이 손해본다고 생각하는 면이 있어요. 뭐 조금 거칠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음, 네.
의사들은 갑자기 한의사들이 자기 영역 다 뺏어가지 않을까 걱정하고요.
그렇죠.
한의사들은 의사들이 동네방네 침 놓고 한약 줘가지고 자기 거 다 뺏어가지 않을까 걱정을 합니다.
음, 네.
이건 이대로 둬도 돼요.
음,
일단 이대로 둬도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 교육을 통합해 나가는 겁니다.
아,
그래서 한의과대학 학생들도 의학을 더 배우게 하고, 의과대학 학생들도 한의학을 더 배우게 하고, 물론 각각의 허들이 있겠죠.
예. 음, 음,
예를 들면은 한의과대학 학생들이 일정 성적 이상이 돼야 되고 또 추가 교육기간을 더 거쳐야 되겠죠.
음,
의과대학 학생들도 그러한 전제가 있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이 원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러나 본인이 원하기만 한다면, 또 사전에 qualify만 된다면 그 사람들에게 복수 전공의 기회를 줄 수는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 그 복수 전공자들은 의사 면허 시험도 치고 한의사 면허 시험도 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말하자면 포괄적 의료가 가능한 통합 의료의 인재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이 영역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만큼 더 의료가 통합돼 가는 거죠.
네,
이것을 우리가 종합해서 교육통합이라고 부르는데요.
예, 음,
이 교육통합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복지부도 의협도 한의협도 모두 동의하고 있어요.
음,
그 동의의 결과로서 2010년에도 2015년에도 2018년에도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교육통합에 대한 합의까지 이루어졌어요.
네,
근데 이게 각 단체의 추인을 받지는 못했어요.
아,
결과적으로 실행에까지 옮겨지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해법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해법이 큰 틀에서의 해법이 의료 일원화라면 그 첫 단초가 교육통합이다라는 것에까지는 우리 사회에 공통된 합의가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예, 음, 음, 네. 그런 의료 일원화라는 어떤 큰 꿈을 품고 이제 이렇게 변호사로의 변신도 성공하셨는데, 앞으로 그러면 또 최 변호사님이 갖고 계시는 뭐 계획이랄지 이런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한 뭐 그런 도전이랄지 그런 계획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 태평양에서 일을 하던 중간에 대한한의사협회에서 협회장을 했었습니다.
네.
그 협회장의 일을 제가 3년 정도 했는데요. 그 3년간의 협회장 업무가 저로서는 지금 기자님 말씀하신 것과 비슷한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어쨌든 간에 그 공적인 역할을 담당을 한 거죠. 그리고 25,000 한의사들의 수장으로서 보건의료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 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의견 제시도 하고 또 그걸 위한 나름대로의 정치적인 활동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저는 정치적인 영역 내지는 입법의 영역에서 직접 움직이는 것이 제가 좀 더 능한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요.
아,
저는 지금처럼 변호사로서 또는 뭐 교육자의 입장 내지는 뭐 칼럼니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제 의견을 밖에서 제시하는 쪽에서 좀 더 제 역할이 명확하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한의사 출신이라는 어떤 그런 경력, 이력이 변호사 활동에 뭐 어떤 뭐 도움이 되는지 혹은 뭐 마이너스가 되는지 뭐 이런 점도 좀 궁금해요.
어쨌든 저는 한편으로는 한의사로서 또 한편으로는 경영자 내지 사업가의 역할을 해봤고 보건정책도 공부를 해봤고 했기 때문에 의뢰인을 만나도 그 의뢰인의 입장에 제가 어제까지 서 있었단 말이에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의뢰인의 말씀이 낯설지가 않아요, 저한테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역지사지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역지사지가 아니죠.
네,
그냥 그 입장도 제 입장이에요.
예,
예. 그런 게 주는 장점이 있고, 또 어쨌든 뭐 journeyman처럼 학문 세계에서도 다양한 분야를 두루두루 섭렵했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오는 convergence의 유리함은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네. 네, 의료 일원화의 꿈을 갖고 계시는 우리 최혁용 변호사님 만나 뵀는데요. 최 변호사님의 꿈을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